마음 위에 두 손을 살포시 올려보아요. 친구의 손을 잡아요. 손이 따뜻해요. 사랑하는 친구의 마음이 느껴져요. 나와 모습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지만 나처럼 소중한 친구를 이해하고 싶고 따뜻하게 대하고 싶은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? 바로 존중이에요. 친구를 바라보는 내 눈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. 친구와 두 손을 마주대고 서보아요. 친구의 얼굴을 바라보아요. 까르르 웃음이 나와요. 서로를 향해 따뜻한 말을 따라서 해보세요. 나와 다르지만 너를 이해해. 너의 어려움도 나는 함께해. 내가 소중하듯 우리는 소중해. 마주한 손바닥에서 힘이 느껴져요. 이 힘이 우리 모두를 감싸요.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가득해 존중의 춤을 추어요. 생명을 얻고 빛을 품고 꿈을 가꾸어 가도록 나는 최고의 존중을 받았어요. 그래서 누구에게나 이 존중을 나누고 싶어요.
그거 참 멋진 생각인데? 나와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. 이건 나도 몰랐었어. 친구야, 미안해. 불편할 수도 있겠구나. 내가 도와줄게. 피부색은 다르지만 우리 모두는 소중해. 세상에 나는 하나뿐이고 친구도 세상에 하나뿐이에요. 소중한 생명은 모두 귀하고 아름다워요.